네, 이제 로그인하고 이메일 인증까지 되면 60일 동안 무료로 사용해라 이런 문구가 뜨고, 그리고 60일이 지나면은 한 달에 10달러씩 결제를 해라 뭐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확인 누르면 여기서 카드 정보를 입력하시고 주소 정보를 입력하시면 이제 Copilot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회원가입을 했기 때문에 일단 여기는 따로 안 해도 되고요. 만약에 Copilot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여기서 가입을 하시면, 자, 그럼 이제 chatgpt와 Copilot을 가입을 하셨으면 한번 그거를 저희 프로그램에 설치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Visual Studio를 열고요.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계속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확장이란 게 있습니다. 여기 확장을 클릭하고 확장 관리, 그리고 여기 검색에 Copilot 치면은 GitHub Copilot이 나오고 다운로드를 눌러주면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 Visual Studio를 닫으면은 설치가 된다고 하네요. 일단 닫고 Visual Studio를 닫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설치가 되고 있는 게 보이고요. 잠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메시지가 뜨면은 modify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설치가 끝나면은 close를 눌러주시고 Visual Studio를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코드를 사용하지 않고 그리고 간단하게 최근에 사용한 프로젝트 보겠습니다. 네, 이게 실행을 하면은 장치 활성화 코드가 복사되었다. 네, 여기 GitHub 웹사이트에서 인증을 받아라 이런 메시지가 뜨고요. 확인 누르면 GitHub으로 가고요. 여기서 이제 컨트롤 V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 authorize 하면은 네, 활성화가 된 거고요. 여기서 이거 닫고 소스를 하나 열어보면 컨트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무거나 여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이게 있으니까 이걸 연 거고. 네, 그럼 GitHub Copilot 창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검색에서요. Copilot 컨트롤 Alt 엔터네요. 여기서 컨트롤 Alt 엔터. 네, 이렇게 GitHub Copilot 창이 뜨고요. 제가 샘플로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모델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 이름은 to 여기서 이제 엔터를 치면 이렇게 GitHub에서 비슷한 내용을 찾아갖고 자동 이렇게 채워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냥 엔터를 치면은 이렇게 자동 네, 변수값들이 들어가고요. 지금 이거는 Copilot에서 자동으로 만들어 저장을 하고 다시 홈 컨트롤러로 가서 여기서 이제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은 Copilot이 이렇게 자동으로 코드를 만들어 줍니다. 탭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는 거죠. 얘가 이거 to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한 이유는 제가 방금 전에 여기 todo를 갖다가 이쪽으로 왔기 때문에 얘가 이전 값을 기억했다가 이렇게 생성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일단 Visual Studio에서 Copilot을 쓰는 법은 이 정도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Visual Studio Code에서 Copilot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에 extension 들어가서 Copilot 치면 이렇게 Copilot이 나오고요. 여기서 클릭하고 install. 네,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이렇게 Copilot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github에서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저는 이미 받아놨기 때문에 네, 이렇게 그냥 활성화가 자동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Visual Studio Code에서 Copilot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일단 소스로 가서 아무 HTML이나 열고 여기서 좀 간단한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뭐가 있을까요? 그럼 아, 문자를 합치는 걸 한번 해볼까요? 아, 이렇게 Copilot 자동으로 앞에 문장을 분석해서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 줬네요.
아, 엔터를 쳤네. 제가 여기서는 탭을 쳐야 되는데 탭을 치면은 이렇게 함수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이상으로 copilot을 사용한 코드 완성에 대해서 네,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다음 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chatgpt와 copilot을 이용하여 홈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